다음 중 소수의 개수를 A, 합성수의 개수를 B라 할 때 A 빼기 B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. 자, 여러 개의 수가 주어졌는데 이 중에 소수와 합성수를 분류하려면 바로 소수와 합성수의 용어의 뜻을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어야 되겠죠? 자, 한번 알아볼까요? 자, 소수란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약수가 1과 자기 자신뿐인 수를 말합니다. 잘 보세요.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라고 했으니 1은 소수가 아니겠죠? 그리고 약수가 1과 자기 자신뿐이라고 그랬으니까 약수의 개수가 몇 개인 수예요? 그래요. 두 개인 수다라는 것도 알아볼 수 있어요. 그럼 합성수는요? 마찬가지 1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아, 그럼 1은 합성수도 아니겠구나 라는 거 챙길 수 있고 소수가 아닌 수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약수를 구했더니 1과 자기 자신 말고 다른 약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. 그러니 약수의 개수를 따져보면 바로 몇 개 이상이겠어요? 3개 이상이 될 거예요. 자, 그럼 우리 용어 다시 챙겼으니까 문제로 돌아갈까요? 주어진 수 중에서 소수 합성수를 분류해야 돼요. 그래서 먼저 선생님과 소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1은 소수도 아니고 합성수도 아닙니다. 이 점 되게 중요해요. 그럼 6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? 약수를 구해보면 우리 친구들 약수를 구할 때 두 자연수의 곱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. 그럼 6 같은 경우에는 1 곱하기 6, 1과 자기 자신 말고도 또 2 곱하기 3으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 어때요? 소수가 아니죠? 그래서 합성수에 이렇게 분류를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합성수에 이제 6 넣고요. 그 다음에 13 같은 경우에는 1 곱하기 13 이외에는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소수에 포함이 되겠다. 여기까지 봤어요. 19도 마찬가지죠. 1 곱하기 19 말고는 또 다른 두 수의 곱으로 19를 나타낼 수 없어요. 그래서 소수에 이렇게 해당이 되겠고요. 21 같은 경우는 1 곱하기 21 말고도 어때요? 생각나는 거 3 곱하기 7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약수는 1과 자기 자신 이외에 3도 있고 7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합성수에 분류를 해줘야 되겠네요. 그 다음에 37 같은 경우에 수가 커질수록 우리가 알아보기 조금 어려워요. 하지만 37은 1 곱하기 37 이외에는 다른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없어요. 그래서 소수로 분류할 수 있답니다. 자, 45. 일단 1의 자리에 5나 0이 있다면 이 45는 5의 배수예요. 그 말은 무엇이냐? 45의 약수 중 5가 있다라는 소리죠. 그래서 1과 45 이외에도 바로 5 곱하기 9로도 표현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합성수에 이렇게 분류를 해줘야 됩니다. 자, 61 보세요. 자, 61 같은 경우에 1의 자리가 바로 1입니다. 그러면 우리 3, 7, 21이 있어서 3으로 한번 나눠보고 또 7로 한번 나눠보는 방법도 있는데 아무리 나눠도 나눌 수 없죠. 그 말은 1 곱하기 61 이외에는 다른 두 수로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자, 수가 크지만 기억해 주세요. 61은 소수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 소수의 개수 몇 개인가요? 4개죠. 그렇기 때문에 A는 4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합성수의 개수 3개입니다. 그래서 B는 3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따라서 A 빼기 B의 값 구해볼까요? 자, 4 빼기 3은 1이니 정답은 1이 되겠습니다.